경남 진주시 수곡면 원계리 전원주택 투자지 매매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진주시 수곡면 원계리 전원주택 투자지입니다. 진주시 제일 싼 땅, 진주시내 십오 분 거리입니다. 답 구백팔십삼 평, 계획관리 약 삼백칠십 평, 보전관리 육백십삼 평. 원계리 전 사백사 평, 계획관리 지역. 주택의 매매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하고를 이용하여 주세요. 경남 진주시 수곡면 원계리 전원주택 투자지 매매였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플랫폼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하고 닷컴.